거기 있어.
재밌게 보셨어요?
네.
다행이다.
축하드려요.
아이고, 고맙습니다.
동준아.
아, 맞아요.
이거
해야 되는데.
아, 맞아.
다시 나오나 봐.
안 난다고.
동준아, 우리 막공 때 다른 데 모여가지고 옹기종기 우리끼리 하면 안 돼?
네.
<laughs> 여기 너무 힘들어.
그래서 물어보니까 여기를 안 알려주더라고요. 장소를 한번 찾아볼게요.
계단! 저기 계단. 계단에서 하자. 저기 계단 많잖아.
비 오면 어떡해?
그날도 비 오면
아니, 저 건너편에. 반대쪽.
이건 낙서인데, 그냥?
그거 해야 되는데? 그거 또 내 거. 아까 그거 빌려갔어.
열일하시네요. 재밌게 봤어요?
네. 오늘 재밌었어, 오늘도.
아, 그래요?
근데 점점점 애드립이 늘어나서 재밌더라. 볼만하더라.
애드립하고 많이 혼나가지고 지금. 적당히 하라고 이제. 난 애드립 그렇게 많이 안 하는 편인데.
그 마지막 사랑의 그 노래 너무 귀여운데. 율동.
이거요?
어색해하는 거 너무 웃겨.
할 때마다 내가, 이거 부끄럽다기보다는, 뭐라 그래야 되지?
부끄러운 건데?
부끄럽다기보다는 조금은 쑥스럽다? 되게 안무가 직관적이잖아요.
동준아, 아까
그죠? 뭔가 이벤트를 준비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.
아, 팬 이벤트 언제 하신대?
저도 맨날 물어봐요. 근데 뭐 하나의 피드백이 왔어. 있어.
있어?
네, 있더라.
그럼 부산은 언제예요? 3일 다예요?
네?
3일.
아, 제가요? 그럼 너무 욕심쟁이 아니에요? 부산 며칠 이런 거 아직 안 나왔어. 곧 나오지
날짜만 나온 거지?
네, 날짜 나왔죠?
네.
그죠?
님이 스토리 올리신 거 있던데요?
제가요?
네.
그건 그건데?
거기에 대구 1, 2, 3이고 뭐 이렇게 7, 뭐 8, 9, 10이고 뭐 써있던데?
아, 그래요? 아.
님이 올리신 거 안 건데요?
잘 기억이 없어요.